안녕하십니까, 이중구 소장입니다. 사월 삼십일 장중에 보내드리는 선물온 유망주 시간으로서요, 천일 강조해드린 자율주행과 인공지능 부분, 소프트웨어, 그리고 바이오 등 뉴스 특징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단기 관심, 타이밍 유망 종목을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종합지수를 살펴보게 되면요, 지금 현재 열두 시 이십일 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코스피 지수는 십오 포인트 상승한 이천칠백이 포인트에서요. 자, 이천칠백 포인트를 살짝 돌파하는 모습이고요. 코스닥 지수는 강보합 수준이네요. 일 점 팔 포인트 상승한 팔백칠십일 포인트. 자, 최근에 선물시장 쪽에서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전환이 되면서 지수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데, 과연 연속성 있게 이 추세적인 상승까지 가능할까? 그런 좀 의무심이 들죠. 예, 특히 이 이천칠백 전후 그때 갭상승했던 이 부분에서 저항이 예상되면서 상승 탄력은 어느 정도 둔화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종목별로 보면 지난 삼월 달에 이천칠백 선 돌파할 때는 외국인들의 집중된 매수세가 나왔던 삼성전자를 포함한 반도체 관련주들이 지수 상승을 견인했지만은, 이번 상승에서는 기관이 순매수 나오면서 바이오라든지 아까 말한 자율주행인지 이러한 소외된 종목군에서 시장 상승한 데서 전반적인 순환매가 아, 나온다라고요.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요 이렇게 지수가 상승하는 가운데, 그죠? 시장을 주도하는 특징주를 분석을 하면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기관이 순매수에 나온다 그러면 상승 종목이 확산된다. 그러면은 그동안 소외를 받던 종목이 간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이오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소장증권티비에서는 계속적으로 반도체 포함해서 아이티 섹터, 그리고 이 바이오, 그리고 저 피비알 관련 종목, 이 세 가지 섹터를 중심에 두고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오늘도 바이오주들 소외된, 음, 반발 심리로 인해서요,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죠. 자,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든지, 그죠? 어, 그리고 뭐 에스티팜이라든지 셀트리온이라든지, 어, 전반적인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한번 차트 모양을 볼까요? 자, 화면에 보이는 것이 SK바이오팜 현재 삼 점 일 퍼센트 이천팔백 원이 상승한 팔만 팔천칠백 원. 그죠? 상승으로 저는 일 분기 실적뿐이 아니라 올해 전체적으로 실적이 크게 개선이 된다. 그런 부분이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저는 어, 계속적으로 좀 빠질 때마다 물량을 늘려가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셀트리온도 지금 삼 점 칠 퍼센트죠. 그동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친 후에 재상승을 준비한다. 바이오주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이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에스티팜, 그죠? 오늘, 어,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구만 사천백 원인데요. 장중에 이 지난 삼월 중순 고점 부분까지 올랐다가, 에, 경계성 매물로 인해서 조금 상승폭이 둔화되는데, 이 짧은 조정 이후에 전국적 과정에 왔다. 저는 이 돌파가 가능하지 않나 해서 좀 더 보유를 해도 된다는 말씀드리고, 결국은 저는 에스티팜을 팔아서, 그죠? 에스케이바이오팜으로 교체는 하는데 아직은 그런 타이밍은 아니다는 말씀드리고, 또 하나 속삭이는 바이오 종목이 있죠. 동화약품 아직 움직임이 안, 나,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어, 보유 관망을 해달라라는 말씀드리고, 바이오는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려요. 자, 그리고 어제 우리가 자, 라닉스라든지 라이콤이라든지 모바일 다 차트 모양이 비슷해 상당히 좋은 모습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 이 테슬라 중국 내 완전 자율주행 상용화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예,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한번 차트 모양을 볼까요? 자, 우리가 어저께 말씀드린 것이 이 뭐 라닉스라든지 오늘 부분 빼고요. 오늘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현재 진행되고 있고 장중 한때 상한까지 갔었네요. 그리고 라이콤, 그죠? 라이콤도 빼면은, 그죠? 어제 비슷한 모양 바닥권을 탈피하는 모습 때 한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그죠? 자, 이것도 지금 십일 퍼센트 상승하고 장중 한때 이십삼 퍼센트까지 다 차트 모양이 비슷한데 상당히 좋은 모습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예, 이 선부론, 지금 우리가 이제 방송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부론의 장중 방송인데, 자, 선부론 이게 모택동이 주장했던 얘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같이 부자가 될 수 없으면 능력 있는 사람부터 부자가 되라. 선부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주식 투자는 저 돈을 벌기 위한 건데, 특히 빨리 많이 벌기 위해서는 단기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력되고 단기 매매, 전업 투자자라든지 아니면 손절 자신 있는 분들, 시장 흐름에서 지금 가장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을 이 시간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죠? 이소장증권티비가 오월서부터 새롭게 개편이 되면서 그동안에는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에만 방송을 해드렸어요. 근데 예, 이번 오월서부터는요, 예, 선불온 장중에 방송을 한번 하고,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하모니 투자 방송해서 이 방송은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것을 목표로 삼아서요, 이 포트폴리오 한 열 종목을 구성을 해서 분산 투자와 분할 투자 원칙으로 인해서 어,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요, 어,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는데요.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특히 선불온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그죠? 우리가 시장에서 부각되는 종목이 무엇인지를 알려면은 증시 주요 일정표, 그러니까 예, 일주일 동안에 몇 월 며칠 날 어떤 일정이 있다, 그죠? 먼저 알고 그 주가의 종목을 관심 종목에 놓고 보면은, 그죠? 타이밍에 왔을 때 누구보다 매수가 가능하죠. 또 기사라든지 그날의 핫 이슈 종목으로 뉴스 특징주가 있습니다. 자, 어제도 우리가 핫 이슈에서 이 자율주행을 말씀드렸듯이 오늘도 오늘의 핫 이슈에서 뭐 자율주행의 일 순위 매매 집중센터에서 테슬라 중국 내 완전주행 상용화 기대감, 그 관련 종목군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AI 투어 서울 개최, 그래서 이 에이아이 관련 종목에서 소프트웨어 관련 종목, 그리고 뭐 온실가스 감축 전략 수급 급증 대응, 그죠? 그리고 이제 개별 종목으로 어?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팔 점 칠억 에이치엠 웨이퍼 세정 공급 아이엠티라든지 뭐 반도체, 어? 이런 식으로 오늘의 핫 이슈, 그러니까 시장에서 인기 있는 뉴스 나왔던 종목군들을 관심 종목에 놓고, 그죠? 어, 타이밍을 잡으라는 거. 이거는 증시 주요 일정. 오늘도 어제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예, 월요일, 월, 화, 수, 목, 금요일까지 저 오 일치 발송을 해드렸어요. 근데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주요, 증시 주요 일정표는 오 일치다 보니까는 어, 파일을 압축을 해서, 그렇죠? 어, 우리가 발송을 해, 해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 압축 파일로 문자로 발송하다 보니까는 소수 몇 분은 시스템상으로 좀 에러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발송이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양해를 구하고요. 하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매일매일 오전에 뉴스 특징주는, 어, 다른 분과 똑같이 지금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그 부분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증시 주요 일정표라든지 오늘의 핫 이슈 종목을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송을 듣는 분이시겠죠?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뭐 화라는 말보다는 그냥, 어, 증시 주요 일정표를, 어, 신청을 합니다라든지, 그죠? 아니면 뭐 감사합니다라든지 그렇게 짧게 달아, 댓글을 달아주신 다음에 요 아래 핸드폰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사이공 육칠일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그 전화번호로 매일 오전에, 그죠? 예, 아까 말씀드린 오늘의 핫 이슈와 증시 주요 일정표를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선부로는 개인적인 영역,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이 자, 완전 자율주행차들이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를 유튜브 방송 보고 사고 팔로 하기에는, 그죠? 자, 개인 능력이 더 크다. 그죠? 저는 그러한 부분에서 지금 시장에서 인기 있는, 그리고 인기 있을 것 같은 그런 종목군들을 소개를 해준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리고, 또 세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AI 투어 서울 개최, 오늘이, 오늘부터죠. 예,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한글과 컴퓨터라든지, 저 에이아이 투어에서도 소프트웨어 쪽이에요. 플리토, 그죠? 예, 에스피소프트, 엑셈, 폴라리스 오피스. 자, 이것도 지금 차트 모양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갖춰가고 있어요. 자, 보면요. 이 플리토, 그죠? 플리토, 폴라리스 오피스, 그리고 엑셈, 그죠? 엑셈도 차트 모양 상당히 양호하죠. 뭐 한글과 컴퓨터, 그죠? 그리고 예, 에피소프트, 이런 모습들 한번 치고 가는, 한번, 음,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쪽이 한번 부각이 될 수 있다. 그죠? 우리가 엘엘엠이라고 그러죠. 이런 부분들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특징도 지금 시장에서 기사화되거나 크게 부각되는 종목들은 변동성이 큽니다. 근데 일반 투자가분들이 빨리 많이 벌기 위한 단순한 그런 욕심 때문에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게 되죠. 그러다가 매수하고 좀 빠지면 또 크게 다시 빠질까봐 추격 매도. 그래서 손실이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자기의 뚜렷한 투자 원칙이 없는 분들은 이러한 종목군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조정을 받은 모습을 보면서, 그죠? 우리가 예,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만약에 조정받을 때 들어갔는데 더 빠지는 부분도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미 일정 부분 조정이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더 빠진다 해도 손실을 최소화하고 또 일부 빠졌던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을 줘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 그래서 타이밍을 잡아달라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자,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한글과 컴퓨터하고 우리가 솔렘을 말씀드렸는데요. 자, 오늘도 한글과 컴퓨터, 오피스, 소프트웨어 및 솔루션 개발 판매 업체죠. 일단은 상승 논리는 일 분기 실적 성장과 에이아이 사업 다각한데 오늘까지 지금 삼 일째 마이너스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예, 육십 일 이평선인 이만 삼천삼백 원 전후에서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차트 모양을 볼까요? 자, 어, 그죠? 지금 음봉사 조정을 보면은 뭐 오일째지만요, 하락으로는 삼 일째인데, 자, 지금 사백오십 원 하락한 이만 삼천오백 원. 자, 이십 일, 아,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만 삼천삼백 원 다 거의 근접했죠. 자, 거래량 지금 육십일만 주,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삼 분. 그러면 전일 수준의 거래량 정도는 나온다. 그죠? 그러면 크게 감소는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전반적으로, 어, 거래량은 감소 추세이고, 수급적으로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주, 주가는 조정을 받는데, 그죠? 예, 지금 외국인들이 소폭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 한번 저걸 볼까요? 예, 한글과컴퓨터 지금 아까 그거는 이제 장중이라서 정확하지 않고 이제 키움증권이 십팔만 주 매도하고 키움증권이 십사만 원. 그러면 개인들이 많이 선호하는 증권사죠. 그러면 개인들이 소폭 매도, 미래에셋증권이 팔만 이천 주 매도, 미래에셋증권 창구에서 칠만 주. 그러면 오늘도 개인들이 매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수급도 양호하다. 그죠? 그리고 의미 있는 육십일 평선이 이만 삼천삼백 원. 그러면 오늘 정도에서 뭐 삼, 어, 이만 삼천삼백 원 전후에서 뭐 삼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정도 선취매 차원에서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내 생각 반대로 움직여서 손절가는 이만 이천오백 원을 유지를 해달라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삼성에스디에스, 그죠? 어, 지난 어제도 방송을 통해서도 솔로의 밑에, 에, 강하게, 에, 우리가 소개를 해드린 종목인데요. 삼성의 아이티 서비스와 물류 사업을 담당을 하는데 일 분기 실적이 지난주 발표했죠. 영업이익이 이천이백오십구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해서 실적이 호조됐어요. 물류 부분은 실적이 좀 부진했지만은 이 아이티 서비스, 특히 클라우드 관리 이쪽 부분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서 실적 좋아졌다. 특히 이 기업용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 사업이 크게 부각이 될 걸로 보인다. 그래서 주가 상승을 견인할 거다. 그죠? 수급도 실적 발표한 이후에 크게 좀 개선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근데 예, 오늘 좀 마이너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이틀째 조정인데, 그죠? 지금 현재 삼천팔백 원 이 점 삼 퍼센트 좀 상승해. 오히려 오늘 빠지면 좀 타이밍을 잡아볼 만한, 오늘 오히려 좀 떴다. 하지만은 이 십육만 원대에서는 아마 좀 저항을 받을 겁니다. 다시 조, 조정이 나오면은 만약에 이대로 치고 가고 십칠만 원 돌파되고 간다면은 뭐 나하고 인연이 없다고 그냥 손 떼시고, 만약에 십오만 오천 원 그 전후까지 내려온다면은 한번 타이밍을 잡아도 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드려. 항상 말씀드렸듯이, 예, 주식 투자는 누구나 빨리 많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그거를 탐욕에 의해서 오히려 손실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타고난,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다 알 겁니다. 그죠? 투자 성향이라든지. 그래서 빠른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음, 이 단기 매매를 하시되, 근데 몇 번 해봤는데 잘 안 된다. 아마 대부분 투자가분들이 그럴 겁니다. 그런 분들은 항상 조정을 이용해서, 그렇지만 그 조정도 아무 종목이 아니라 시장에서 부각됐던 그런 종목군 중에서 수급이라든지 재료면이라든지 심리면이라든지, 그죠? 의미 있는 지지선이라든지, 그죠? 이러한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매수에 가담을 한다면 내 생각 반대로 움직일 때보다 오히려 어, 상승할 때 수익이 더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의 흐름에서 주도주를 알기 위해서는 증시 주요 일정표라든지 뉴스 특징주를, 그죠? 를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보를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을 꼭 달아주시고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신청을 해주시면은 예, 매일 오전 장전에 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요, 이 현대투자의 예, 유료원 안내지 한번 내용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참. 에, 아까 방송 것 중에서 어, 어제 말씀드렸던 솔루엠에 대해서 한번 잠깐만 봐드릴까요? 그렇죠? 자, 솔루엠 지금 현재 이백오십 원 하락한 이만 육천 원 전후에서요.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상당히 의미 있어요. 어제도 말씀드리고, 근데 실적 발표가 작년에 오월 초순, 그러니까 오월 초순이면 실적 발표할 겁니다. 그러면 실적이 부진해서 빠질 때를 활용해서 이 이만 육천 원 전후에서 한번 관심을, 현재까지 움직임은 상당히 양호해 보인다라는 어, 말씀드리고, 그리고 뭐 아무리 양호해도 또, 어, 순식간에 변할 수 있는 것이 주가의 움직임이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 이만 오천 원은 꼭 지켜달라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어, 오전 유망주, 어, 선부론 유망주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